안녕하십니까. 로열스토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재의 학습 능력 5가지에 대해 멘토링 하겠습니다. 에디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천재는 99%의 노력과 1%의 영감으로 만들어진다. 즉 1%의 영감 없이는 99%나 되는 엄청난 노력을 해봐야 성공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노력을 강조한 것이 아니고 1% 영감을 강조한 것입니다. 여기서 영감이란 천재성이 아니라 무엇인가를 하려는 열정이나 도전을 말합니다. 인생은 먹고 마시고 노는 놀이터가 아닙니다. 땀을 흘리며 일하고 생산하는 창조의 일터입니다. 땀이 영감을 낳는다는 에디슨의 말처럼 천재는 영감의 아들입니다. 에디슨은 노력의 천재요. 영감을 현실로 구현하여 수많은 문명의 이기를 발명한 사람입니다. 영재의 학습 능력 5가지. 주의력, 관찰력, 기억력, 사고력, 상상력입니다. 논리와 감성의 차이. 논리적 인식은 좌뇌형 인간으로 과학적 사고방식입니다. 직유법처럼 직접적으로 설명하는 직선구조로 3단 논법처럼 확실한 정답을 요구합니다. 이성적 시스템으로서 진위 여부를 판단하는 개념적 사고로 분석적, 논리적 사고력이 중심입니다. 감성적 인식은 우뇌형 인간으로 예술적 사고방식입니다. 은유법처럼 간접적으로 상징하는 반증구조로 기승전결처럼 질문만 던지고 정답이 없습니다. 감각적 시스템으로서 미추 여부를 감상하는 경험적 행동으로 상상적, 창의적 사고력이 중심입니다. 대답과 질문의 차이점. 대답은 마침이지만 질문은 시작입니다. 모든 것이 의문의 대상이고 질문의 주제입니다. 물음표를 품고 학교에 갔지만 마침표를 찍고 집에 돌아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상식을 초월하는 발상이 필요합니다. 학교는 정답 찾기 선수를 훈련시키는 공장입니다.
영재성은 논리적 문제 해결보다 창의적 문제 제기에 있습니다. 재능을 향상시키려면 질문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의미심장한 질문만이 삶의 의미를 창조합니다. 질문을 하려면 주위 환경을 주의 깊게 관찰하는 관심과 호기심이 있어야 합니다. 질문에 대답하는 자가 아니라 질문을 하는 자가 영재입니다. 낯선 것과 익숙한 것. 낯선 것을 익숙하게 바꾸는 것이 일입니다. 익숙한 것을 낯선 것으로 바꾸는 것이 놀이입니다. 영재성은 놀이나 유희 충동에서 비롯됩니다. 재미가 있어야 의미가 있고 의미가 있어야 재미가 있습니다. 재미와 의미가 없다면 몰입도 창조도 없습니다. 창조란 이상한 만남이자 낯선 충격입니다. 익숙한 것을 낯설게 보여줌으로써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영재성은 창조적 상상력으로 이루어집니다. 재미만 있으면 의미가 없어 상상적 창의력이 없습니다. 새로운 의미가 있어야 재미는 창조적 상상력을 발휘합니다. 안다는 것은 상처받는 것입니다. 앎이 깊어질수록 기존의 앎의 상처는 깊어집니다. 상처는 아물게 마련입니다. 다만 시간이 약입니다. 가시 없는 장미처럼 아픔 없는 아름다움은 없습니다. 아픈 암의 상처들이 아름다운 무늬와 결을 만듭니다. 앎은 지적 충격이 주는 즐거움의 고통입니다. 깨뜨리면 얼룩이 생기고 깨달으면 무늬가 생깁니다. 깨달음의 여정은 아픔의 연속입니다. 앎의 무늬는 아름답지만 앎의 얼룩은 아픕니다. 안다는 것은 모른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앎은 지식이 아니라 알음의 경험을 겪는 지혜입니다. 학습 능력이란 배움은 일종의 지적 호흡입니다. 호흡을 멈추면 성장도 멈춥니다. 앎은 삶이고 삶은 곧 앎입니다.
앎이 없는 삶은 의미가 없습니다. 삶이 없는 앎은 가치가 없습니다. 남다른 방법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남다른 배움이 필요합니다. 남다른 배움이 남다른 깨달음을 가져다 줍니다. 깨달음이 삶을 의미 깊고 가치 있게 만들어줍니다. 새로운 앎은 기존의 앎을 깨트리는 과정입니다. 지식은 고여있는 연못이고 지혜는 흐르는 강물입니다. 깨달음은 흐르는 강물이 낭떠러지를 만나 떨어지는 폭포입니다. 무엇을과 어떻게. 영재는 무엇을이 아니라 어떻게를 생각합니다. 학습은 대상보다 방법이 중요합니다. 같은 대상이라도 보는 방법에 따라 세상이 달라집니다. 대상을 보는 방법이 영재의 학습 능력입니다. 학습 능력은 세상을 아는 힘입니다. 앎은 내 삶을 내 것으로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학습 능력은 삶의 의미와 가치를 부여합니다. 삶을 호흡하듯이 앎을 배우고 익혀야 합니다. 앎에 능통해야 삶을 소통할 수 있습니다. 대화와 밥통을 나누면 소통이 되어 능통이 됩니다. 삶을 내 것으로 만드는 학습 원리. 망각 원리. 채우려면 먼저 비워야 합니다. 학습 원리. 배우고 때때로 익혀야 합니다. 창조 원리. 컨테이너보다 콘텐츠가 중요합니다. 공존 원리. 다름과 차이를 존중해야 합니다. 실천 원리. 고민만 하지 말고 고통을 체험해야 합니다. 경험 원리. 개념을 잡고 행동으로 부딪혀야 합니다. 독창 원리. 색으로 계를 무너뜨려야 합니다. 반복 원리. 작은 실천을 진지하게 반복해야 합니다. 이해력과 암기력. 이해력은 나보다 남을 먼저 배려하고 복잡하고 다양한 생각을 해서 자기 주도적 학습을 통한 대화와 소통으로 창조성을 추구하는 철학적, 이성적 사고력입니다. 몸과 마음을 성장시키기 위해 반복해서 익히는 느림의 미학입니다. 암기력은 남의 지식을 무조건 수용하는 단순하고 주입적 사고력으로 주입식 교육 방법을 통한 단절과 불통으로 모방성을 추구종하는 과학적, 감성적 사고력입니다.
지식과 정보를 저장하기 위해 집중해서 배우는 빠름의 과학입니다. 말듣기와 말하기, 남의 말 듣기, 타인의 입장을 먼저 생각하고 나보다 남을 배려하는 듣기는 남이 나를 지배 통제하는 행동입니다. 공공의 이익이 우선이라 가족보다 나라를 위하는 위인과 영웅의 행동입니다. 감수성이 중심이므로 인내와 끈기가 중요하고 분산적 사고와 행동이 필요합니다. 자기 말하기, 자기의 입장을 먼저 생각하고 남보다 남을 배려하는 말하기는 내가 남을 지배 통제하는 행동입니다. 개인의 이익이 우선이라 나라보다 가족을 위하는 국왕과 재벌의 행동입니다. 표현력이 중심이므로 행동과 실천이 중요하고 논리적 사고와 실천이 필요합니다. 집중하고 몰입하는 ADHD를 칭찬하고 격려합시다. 영재교육 멘토링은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입니다. 좋은 의견과 질문을 바랍니다. 교육 현장에서 직접 가르친 노하우로 멘토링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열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